우리 천국 소망을 가지고 좀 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라고 하는 광고 카피가 있습니다. 가전제품 팔기 위해서 만든 광고였지만 그러나 워낙에 유명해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기억을 합니다. 실제로 이 선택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죠. 여러분, 갈림길에서 어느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1900년도 초의 일입니다. 1차 세계대전을 참전했던 용사들 중에 절친 두 명이 있었습니다. 이 둘이 세계대전이 끝나고 제대하고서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군대 제대하는 남자들의 마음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어떤 마음이냐? 전쟁터에서 너무 시달렸으니까 이제 돌아가면 실컷 술 마시고 실컷 유흥을 즐겨야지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두 친구도 함께 같이 의기투합해서 이제 조국에 돌아가면 거기 가서 이제 마음껏 먹고 마시리라 라는 마음으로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술집을 향해 가다가 가는 길에 교회가 하나 나왔어요. 근데 그 교회가 나오니까 그 병사 중에 한 명은 그 어머니가 생전에 계속 강조했던 말씀이 있어요. 뭐냐? 가다가 교회가 나오면 그냥 가지 말고 기도하고 가라 라는 그런 교훈을 남겨줬습니다. 뭐 지금같이 교회가 많지 않을 때여서 그랬겠지요. 그런데 그 교훈을 하도 간절하게 남겨주셔서 이 병사가 이제 마음에 이게 찔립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한테 말합니다. 야, 우리 술집 가기 전에 저 교회 가서 한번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가자라고 합니다. 옆에 있는 친구는 당연히 화를 펄쩍 냅니다. 아니, 지금 우리가 술 먹으러 가는데 술맛 떨어지게 무슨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고 먹냐고. 제가 생각해도 이제 예배 드리고 술 먹으면 맛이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친구는 그대로 그냥 술집으로 가고 한 사람은 예배 드렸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두 사람의 선택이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이 사람들의 인생을 전혀 다르게 바꿔버렸습니다. 그 순간에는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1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 20년, 30년이 지나니까 이 두 사람이 엄청나게 차이가 벌어져서 한 사람은 무엇이 되었느냐? 예배드렸던 이 사람은 미국 대통령에 취임하게 됐답니다. 22대 대통령 클리블랜드의 실제 실화입니다. 그럼 술 먹으러 갔던 친구는 어떻게 됐느냐? 이 친구는 안타깝게도 친구가 대통령 취임하는 것을 감옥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TV로 봤답니다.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랬을까요? 여러분, 그 순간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그런데 계속해서 믿음의 선택을 했던 사람은 대통령이라는 자리까지 가고, 그리고 술 먹고 방탕의 길을 계속해서 선택했던 사람은 감옥에 가서 죄수의 신분이 됐답니다. 나중에 이제 이 클리블랜드 대통령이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듣고 나서 이제 한숨을 쉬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아, 우리 인생은 선택이 만드는구나. 그러면서 유명한 말을 남겼답니다. 뭐라고 남겼느냐? 사람의 인생은 어제의 선택이 나를 만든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내 모습은 그러니까 어제가 선택하고 선택하고 선택한 것들이 누적돼가지고 지금 나를 만든 거랍니다. 내일의 모습도 마찬가지겠죠. 오늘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일의 모습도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선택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한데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믿음으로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선택 잘합시다. 네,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는 선택을 잘못해서 망한 사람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믿음으로 선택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 선택 잘못했다가 인생을 거의 망해버린 아브라함의 조카 롯 이야기가 먼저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을 1절부터 쭉 볼 수가 없어서 우리 11절하고 12절 말씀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하고 12절. 자, 1절부터 10절까지는 그 땅에 전쟁이 있었다라는 내용이고 11, 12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 여러분, 롯이 지금 포로 신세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포로 신세가 된 것이 그냥 된 게 아니라 지난주에 우리가 봤던 롯의 잘못된 선택이 불러온 결과예요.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얘기가 이거죠. 여러분, 아브라함하고 롯이 원래 친척입니다. 삼촌하고 조카 사이입니다. 항상 같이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어쩔 수 없이 분가하게 됩니다. 왜 헤어지게 되죠? 기억나시나요? 이들의 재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재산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땅에서 함께 살 수가 없어서 결국에는 헤어졌습니다. 뭐 이제 어쩔 수 없이 헤어질 때는 헤어지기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 헤어지면서 아브라함이 선택의 권리를 조카 롯한테 먼저 양보를 합니다. 롯한테 양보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왼쪽 선택하면 나는 오른쪽으로 갈게. 그리고 네가 오른쪽 선택하면 나는 왼쪽으로 갈게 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얘기할 때 조카 된 입장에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서 넙죽 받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삼촌이 먼저 고르셔야죠 라고 양보해야 되겠죠. 선택권을 삼촌한테 드려야 되는데, 그런데 이 롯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선택권을 삼촌에게 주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선택할게요 하더니, 그러면서 소돔성 인근 땅을 선택을 해요. 그 땅이 좋아 보이니까 물도 많고 풍요롭고 농사도 잘 되고 목초지도 많게 생겼으니까 그 땅을 낼름 선택해가지고 가버립니다. 그 땅을 낼름 선택해서 갔는데 하필 그 땅에서 뭐가 일어나느냐? 오늘 같이 읽은 본문에서 보니까 그 땅에 전쟁이 일어나 버리게 됩니다. 전쟁이 일어나. 이 전쟁이 일어나서 어떻게 되느냐? 뭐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그 당시 이제 그 땅이 큰 땅은 아니지만 지역 지역마다 지역의 맹주들이 있었습니다. 왕이라고 합시다. 큰 왕들 4명이 있고 작은 왕들 5명이 있는데 작은 왕 5명이 큰 왕 4명을 섬겼습니다. 12년 동안 조공을 바치며 섬겼는데 13년째가 되니까 우리 이렇게는 못 살겠다 하고서 5 작은 왕들이 독립을 합니다. 독립하고 조공을 안 바치니까, 그러니까 이 4명의 왕들이 화가 나서 연합군을 맺어가지고 이 5 왕들하고 싸우게 됩니다. 이렇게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 숫자는 4대 5니까 이쪽이 유리할 것 같지만 이쪽은 큰 왕 4명이고 여기는 짜잘짜잘한 5 왕이래 가지고, 자, 어디가 이겼을까요? 큰 4명이 이겼어요. 큰 4 왕이 이겨가지고서 이 5 왕들은 전부 박살이 나고 포로 신세가 됩니다. 그리고 그 포로 신세가 된 지역 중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고 있는 지역도 해당이 됐었어요. 그래서 롯도 포로로 잡혀가고 모든 재물을 싹 다 뺏겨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한 주 사이에 그냥 거지가 돼버렸죠. 그전에는 재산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삼촌이랑 같이 살 수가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부자였는데, 그런데 한 장 넘어가고 나니까 꼴랑이 거지꼴이 돼버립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의 결과다? 선택의 결과다. 여러분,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에이 목사님, 아니 뭐 전쟁이 뭐 자기 마음대로 일어나는 겁니까? 아, 뭐 롯이라고 해가지고 뭐 그 땅에 전쟁이 일어날 줄 알고 갔겠습니까? 아, 그렇게 갖다 붙이는 건 너무 억지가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생각할 수 있죠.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한 가지 좀 염두에 둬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 전쟁은요, 살기 좋은 땅에서 일어나지 살기 나쁜 땅에서는 안 일어나요. 뭐라고요?
자, 전쟁은 어디? 좋은 땅에서 일어난다? 나쁜 땅에서 일어난다? 좋은 땅에서 일어나요. 왜요? 아니, 롯이 보기에 좋은 땅이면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좋은 땅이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좋으면 남이 보기에도 좋은 법이에요. 그러면 그 땅은 제한되어 있는데 서로 그 땅이 갖고 싶으면 자연스럽게 뭐가 일어난다? 전쟁이 터지는 거라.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하고 이란도 지금 뭐 미사일 쏘고 난리가 났죠? 그 땅이 자주 싸웁니다. 왜 그럴까요? 중요한 땅이거든. 거기가 다 중요한 땅이거든. 아니 뭐 어디 뭐 아프리카 뭐 산골짜기에서 뭐 전쟁이 일어나더라 그런 소리 들었어요? 안 일어나, 안 일어나. 그런 데서는 뭐 히말라야 산꼭대기 위에서 뭐 전쟁이 터지더라 듣도 보도 못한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나도 거기서 살기가 싫은데 뭐하러 거기까지 가서 전쟁을 하겠냐고. 여러분, 그러니 이 롯이 선택했을 때는 사실 그 땅에 전쟁이 일어날 만한 개연성을 이미 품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그러면 정상적인 상태에서 판단을 하면은 내가 저 땅에 가면은 저 땅이 좋긴 한데, 그런데 저 땅이 지금 조공을 저기다가 바치고 있는데 지금 요새 추세가 보니까 둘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찌그락짜그락 할 것 같다는데, 이런 소식을 풍문으로 들었을 거라고. 근데 여러분, 사람이요, 욕심에 눈이 멀잖아요. 그런 정보가 귀에 들어와도 그냥 내가 무시해버립니다. 야, 저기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에이, 에이, 전쟁이 뭐 그냥 그렇게 금방 일어나는 줄 알아. 괜히 그 땅값 떨어지게 하려고 또 이상한 소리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냥 그 충고들을 무시하고 거기서 산 거예요. 살았다가 그냥 가자마자 바로 전쟁이 터져버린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인생의 진리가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내 눈에 보이는 것대로만 가면, 내 눈 좋은 대로만 가면, 그러면요 전쟁이 나게 돼요. 분열이 생기게 되고 싸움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손해볼 확률이 매우 매우 큽니다. 왜? 내 눈에 보기 좋으면 남의 눈에도 보기 좋으니까. 여러분, 제가 일부 때는 중고등부 애들 데리고 설교하잖아요. 얘네들한테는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 하다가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남자애들아, 이쁜 애들 너무 좋아하지 마라. 네 눈에 이쁘면 남의 눈에도 이쁘다. 이쁜 여자 차지하겠다고 그냥 서로 쫓아다니면서, 그러면서 이제 선물 싸들고 가면서 바쳐봤자, 그렇게 해가지고 얻어봤자 실속이 있다 없다? 어때? 인생 살아보시니까 좀 어때요? 그런 사람들이 실속이 있어요 없어요? 화장하는 데만 하루에 2시간 3시간씩 시간 써봤자 그거 데리고 살면 3년이면 그 얼굴이 그 얼굴이라.
여러분, 우리는요, 껍데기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말고 여러분 보이지 않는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안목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이쁜 여자는요 상위 한 5% 10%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상위 5% 10%가 다 좋은 여자도 아니고, 그리고 그 하위 한 90%가 다 나쁜 여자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사람 속에 있는 진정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의 안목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 보도록 할까요? 옆에 우리 가족들이 있다면 그렇게 한번 인사해 보도록 합시다. 뭐냐면 당신은 속이 더 아름답습니다. 시작. 당신은 속이 더 아름답습니다. 내면이 더 아름답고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롯처럼 살지 마. 롯처럼. 껍데기에 돈 환장해가지고, 그 여자들도 마찬가지. 뭐 키 큰 남자만 좋아해가지고, 키 크고 잘생기고 날씬한 남자만 좋아해가지고 쫓아다니다가 인생 망하지 말고, 여러분 그 내면이 얼마나 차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롯같이 사지 마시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선택했더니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자, 이 롯이 붙잡혔다는 소식을 아브라함이 듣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듣고 어떻게 하는지 14절 말씀 14절에서 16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16절 모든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붙잡혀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근데 혈육이 포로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들으면 그 상황에서도 선택지가 두 개가 생깁니다. 어떤 선택지냐? 조카 롯을 구하러 간다 1번, 구하러 가지 않는다 2번. 두 가지 선택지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두 가지 선택지가 다 나름대로 명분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 선택지, 내 조카니까 구하러 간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명분이 있습니다. 근데 구하러 가지 않는다 2번, 이것도 나름대로 이유는 있습니다. 왜? 여러분, 일단 이 롯이 잡혀가면, 롯이 잡혀간 데가 어디냐면 4명의 왕들의 연합군입니다. 그러니까 동네 불량배들한테 잡혀간 게 아니에요.
그러면 구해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목숨을 걸고 내가 싸워야 돼요. 그리고 이 조카 롯하고 헤어질 때의 이 모습이 어땠는가, 요것도 우리가 좀 참고할 만하죠. 여러분 아까 얘기했지만 여러분 그 삼촌하고 조카하고 헤어질 때 삼촌이 선택권 주면은 그 낼름 받아먹고 싹 가버리면은 여러분 무슨 마음이 들어요? 얄밉죠. 얌체 같은 놈. 그런 생각이 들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얌체 같은 사람들 우리 주변에도 늘 있어요. 그런데 그 얌체 같은 사람이 얌체짓 하다가 뭔가 이제 낭패를 당했다. 그럼 우리가 어떤 마음이 듭니까? 잘 됐다. 저럴 줄 알았다 내가. 내가 저놈의 자식. 에? 그렇게 충고해도 그냥 말을 귓등으로 듣지도 않더니 결국에는 저렇게 됐다고. 에휴, 아 저거 어떻게 하겠냐고. 뭐 이제 나중에 어디로 포로로 팔려가면 그때 내가 가가지고 뭐 이제 돈 주고 다시 뭐 그냥 사오든지 해야지. 아, 그 정도만 하면 되지 뭐. 여러분 이것도 충분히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예요. 우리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이 두 번째 선택지를 선택하면서 삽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이 무엇을 선택하느냐? 과감히 싸워서 조카 롯을 구하는 쪽을 선택을 해요. 그래서 오늘 데리고 간 사람들의 숫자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하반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요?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군사가 그러니까 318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으면 와, 아브라함 군사가 많네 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상대는 왕 4명입니다. 왕 4명. 여러분 왕 4명이면 저쪽이 군사가 몇 명이겠어요? 아, 저쪽이 군사를 조금 데려와가지고 한 1000명씩만 데려왔다고 쳐봐. 아, 그래도 왕인데 동네 아브라함이 300명 데려올지면 그러면 왕은 한 1000명은 데려갈 거 아니야. 그러면 1000명씩 4명이면 4000명인데 여러분 300명이 4000명하고 싸우면 이겨요, 져요? 못 이깁니다, 그거. 아, 무슨 수로 이겨? 그걸 죽었다 깨도 못 이기지. 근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이 그 왕 4명을 전부 격파해버리고 조카 롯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모든 재물을 전부 다 되찾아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질문. 이 승리는 아브라함이 싸움을 잘해서 얻은 승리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기적으로 주신 승리일까요? 어느 쪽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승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승리예요. 여러분 이거는 뭘로 보더라도 상식적으로 아브라함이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길 수 없는 싸움을 이길 때는 그 싸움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이기게 하신 겁니다. 뭐 때문에 기적적으로 이기게 하셨느냐? 여러분 아까 봤던 롯하고 정반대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도우시냐? 명분 있는 선택을 하는 사람을 도우십니다.
믿음으로 선택하는 사람을 도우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되는 교훈이 무엇이냐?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반드시 명분이 있는 선택을 하시기를 바래요. 내 눈에 좋은 거 가지고 선택했던 롯, 낭패를 당하고 망하잖아요. 이익을 따라갔던, 실리를 추구했던 그 선택은 결국에는 가졌던 것도 싹 까먹게 하고 거지꼴로 만들어버리는 결과를 갖다 주잖아요. 근데 오늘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어제 봤던 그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명분 있는 선택을 했더니, 그랬더니 오늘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큰 승리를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자는 그래서요, 첫째도 둘째도 명분 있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목사님 지금 상황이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 이번만 눈 감아주세요. 여러분, 그런 순간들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게 뭐 시험이 됐든지 진급이 됐든지 사업이 됐든지, 여러분 그런 순간들이 우리들에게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명분 있는 선택을 하시길 바래요. 그 명분 있는 선택을 하면 하나님께서 그 선택한 자를 복 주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이기게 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그 명분 있는 선택을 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도록 할게요. 한 가지만 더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전쟁을 마치고 이기고 돌아왔을 때 그때 두 명의 왕들이 아브라함을 만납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전혀 다른 사람들. 아브라함에게도 마지막에 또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16절하고 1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17절에 보면 아브라함을 맞이하러 나온 두 명의 왕 이야기가 나옵니다. 16절, 17절 같이 한번, 죄송합니다. 17절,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17, 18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왕 두 명이 나옵니다. 17절에 나오는 소돔 왕이 있고 18절에 나오는 살렘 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전혀 다른 왕이에요. 여러분, 소돔 왕은 우리가 알다시피 소돔 지역의 왕입니다. 소돔이 악한 지역이라는 거 다 아시죠? 그러면 그 지역에 있는 왕도 시원치 않은 사람이겠구나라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살렘 왕, 이 사람은 설명이 어떻게 나오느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서로 하는 말이 서로 달라요. 뭐라고 하느냐? 소돔왕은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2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라고 합니다. 물품은 네가 가지라. 여러분, 이 이야기가 무슨 뜻일까요? 이겁니다. 여러분, 소돔왕이 아브라함이 지금 전쟁에 이기고 돌아오니까 그 사람을 맞이해 줍니다. 자기 소돔 주민들을 데리고 와줬어요. 고맙습니다. 고마우니까 나는 우리 주민들만 받고 물건은 전부 네가 가져라. 이익은 다 네가 가져라. 아브라함이시여, 어쩌면 이렇게 훌륭하셨습니까? 참 당신 대단합니다. 당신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 원합니다. 당신께서 이 재물 다 가지시고 모든 풍요와 권리를 다 누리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소돔 왕이 한 얘기예요. 네가 영광 받고 네가 재물을 가져라 라고 합니다. 근데 반대로 살렘 왕 멜기세덱은 정반대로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라 라고 합니다. 뭐라고 하는지 보도록 할까요? 19절에 19절 20절, 이게 멜기세덱이 하는 말입니다. 19절 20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멜기세덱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먼저 찬송하죠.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러면서 20절에 아브라함에게 얘기한 겁니다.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은 하나님을 찬송해라. 하나님을 높여라. 지금 네가 전쟁에 이기고 왔지만 그 전쟁에 이긴 거 네가 칼을 휘두르고 네가 피 흘려가지고 얻었지만 그거 네가 얻은 거 아니다. 네 능력으로 얻은 게 아니라 너희 대적을 너희 손에 붙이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서 지금 분명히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승리해 주셨으니 하나님을 찬송해라, 하나님을 예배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에 반응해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고백으로 10분의 1을 떼어서 드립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11조의 첫 사례입니다. 여러분, 이 소돔왕과 이 살렘왕 멜기세덱의 말이 두 왕인데 전혀 달라요. 소돔왕은 무엇이냐? 전형적으로 세상이 우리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영광을 네가 가져라. 네가 왕이다. 네 인생의 주체다. 네가 즐기고 네가 권력을 누리고 네가 힘을 마음껏 쏟아내라. 여러분, 이게 소돔왕의 말인데, 여러분, 이것은요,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에게 했던 말 그 이래로 계속해서 마귀 사탄이 우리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인생 즐겨라, 누려라.
네 거를 가지고서 왜 남에게 나눠주려고 하느냐? 네 권리를 마음껏 누리고 그리고 네가 왕처럼 군림해라 라고 하는 게, 그게 마귀 사탄이 창조 이래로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했던 말이에요. 그러나 반대로 살렘왕 멜기세덱, 영광을 네가 갖지 말고 하나님께 돌려라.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여러분, 이 양쪽의 소리는요, 지금 아브라함에게만 지금 나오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우리들에게 들려지는 소리입니다. 우리라고 그런 소리가 없어요? 우리라고 그런 소리가 왜 없겠습니까? 즐겨라, 누려라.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여러분 부자 되세요. 복과 권력과 누릴 수 있는 거 싹 누리라고 하는 메시지가 지금도 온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이제 나팔을 불어대고 떠들어댑니다. 어떻게 하면 주식 투자 잘해서, 어떻게 하면 뭐 부동산 투자 잘해서 부자가 되는 것인가, 이것만 우리들에게 잔뜩 우리들에게 강요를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 속에 진리의 말씀이 없어요. 소돔 왕의 말이에요. 소돔 왕의 말. 여러분, 거룩한 제사장의 말은 그 영광 하나님께 돌려라. 너 예배해라. 너 하나님께 네 공로를 돌려라. 여러분, 우리는 이 두 음성 중에 어떤 음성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이 11조 사례가 처음 나오니까 잠깐 짚고 넘어가지만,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드리는 11조는 여러분 그게 강요돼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제가 이 부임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11조 강요한 적이 아마 한 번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우리 믿음의 고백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드렸던 것이 이 전쟁 300명으로 수천 수만 명을 이긴 거 기적이고, 그 기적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내게 기적을 베푸셨기 때문에 내가 너무 놀랍고 너무 감격스러워서 이 승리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서 그 믿음으로 잘라가지고 드린 거예요. 그때 우리가 이 아브라함이 억지로 드렸을까요? 아, 내가 왜 10분의 1이나 내가 드려, 미쳤지. 여러분, 그러면서 드렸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10의 10을 다 드리고 싶지만, 그러나 내가 이 감사의 마음을 10분의 1로 표현합니다 라고서 그러면서 표현한 거라고.
여러분, 우리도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땀을 흘려서 일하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거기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일하지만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주셔야 내가 받는 거더라고요. 하나님이 훅 불어버리면 순식간에 다 날아가 버립니다. 롯처럼. 하나님이 불어버리니까 그 많은 재물 하루아침에 싹 날아가잖아요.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 거 아닙니다. 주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주님께서 은혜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믿음으로 신앙으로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소돔왕은 우리들에게 떠들어요. 네 인생 네 거다. 즐겨라, 누려라, 다 가져라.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살렘왕 예수님의 목소리를 우리가 주목해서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 부르고 함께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이 시간에 아까 불렀던 찬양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언제 어떤 순간에든지 그 클리블랜드 대통령처럼